반갑습니다. 남프로입니다. 연말인데 다들 행복한 하루 꼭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내년에는 올해보다 훨씬 더 중요한 한 해가 될 거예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보시면은 다들 같은 고민을 하고 있으실 텐데 이게 더 갈까 아니면은 더 내려올까? 그런데 사실 차트만 보면 더 헷갈리는 게 정상입니다. 이거는 분명해요. 지금 정리 구간 아닙니다. 내년을 위해서 준비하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연말 연초에 내 계좌 수익률 갈라지는 이유 딱 하나죠. 아무 데서나 사고 파느냐 아니면 세력이 움직이는 이런 구간에서 사고 파느냐, 그 작은 차이가 큰 결과를 가져와요. 그래서 오늘 두산에너빌리티의 진짜 매수 구간, 그리고 내년에 꼭 정리해야 되는 구간 전부 설명을 드릴 건데, 주가를 움직이는 핵심 기술이죠. 세력 스케줄로 숫자로 보여드릴 거라 확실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중간에 영상 놓치지 마시고요. 구간 하나만 딱 놓쳐도 내년 수익률 달라집니다. 기사부터 보고 제가 차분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정부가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결국 주식시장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정책을 내놓고 있죠. 원달러 환율이 앞으로 안정이 되면서 코스피 지수, 코스닥 지수 양시장이 안도랠리를 볼 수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시장이 이천백오십에서 사천백오십 여기까지 올 때 제가 항상 시장 흔들면서 올라오니까 동요하시면 안 된다, 절대 물량을 털리면 안 된다 말씀드렸죠. 지금 그대로 적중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예요. 내년에는 국내 증시가 더 좋을 수밖에 없어요. 외국인들은 달러 안정되면 더 들어오고 국민연금부터 기관 쪽도 자금 투입이 예고되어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한번 질문을 던져야 돼요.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나는 어떤 것에 주목을 해야 되냐. 바로 돈이 되는 주식에 집중해야 됩니다. 내 계좌를 불려줄 수 있는 거는 결국 주식이거든요. 그런데 세력들은 아무 주식이나 사지 않습니다. 목표가까지 올라갈 수 있는 명분이 있는 주식에 집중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어떤 명분이 있는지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집중 부탁드릴게요. 원전 천연가스 발전 기자재 top pick으로 떠오른 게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죠. 이미 대세예요. 자, 신규 수주 십사조 원 달성 가능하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valuation 재평가 기대감도 실리고 있는데, 국내 최초죠. 원전 관련 기술을 앞세워가지고 목표가 앞으로 이십만 원, 사십만 원 올라갈 수 있다, 이런 찌라시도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이런 뉴스는 시작이 아닙니다. 결과거든요. 결과에 베팅하면 늦을 수밖에 없어요. 중요한 거는 왜 이제 이런 기사가 나오는 걸까? 누가 가장 이득을 많이 보는 걸까? 이런 흐름을 파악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가를 움직이는 거는 뉴스, 재료가 아니에요. 세력 스케줄이거든요. 이미 연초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원전 그리고 가스 관련해 가지고 투자 수익성을 확보를 했어요. 거기에 두산그룹 박용만 회장이 직접 현장으로 찾아가 가지고 돈이 되는 걸 확인을 한 거죠. 그러면서 삼 년간 칠천억 정도 투자를 하려고 했는데 이걸 두 배로 늘린 겁니다. 그리고 이 재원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룹의 비핵심 자산도 매각을 했어요. 무슨 얘기예요? 진짜 돈이 되니까 들어간다는 거죠. 자, 여기에 소형 모듈 원자로에 이어서 방사성 폐기물, 이것도 미래 먹거리로 준비를 했거든요. 한마디로 원전 시장 쪽에서 엄청난 기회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글로벌 인공지능 투자가 확대가 되면서 계속 몸값이 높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주주, 그 다음에 투자자, 그리고 세력 전부 다 움직인 거예요. 그리고 이걸 저는 예전에 소통방에서 올려드렸죠. 그리고 세력 스케줄상 두산에너빌리티 첫 번째 매집 가격이 만 육천 원대였는데 이거 올려드리면서 목표가 제시했고 앞으로 일곱 배 넘는 상승 시나리오 보여드렸습니다. 지금 이 차 목표가 달성하고 삼 차 목표가 달성하지 않았거든요. 위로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진짜 정보예요. 세력이 올리면 어디까지 올릴지, 어디서 마무리 시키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래야 흔들어도 버틸 수 있고 욕심부리다가 물리지 않거든요. 이거 진짜입니다. 그래서 제가 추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예를 들어 보면 한화오션입니다. 여기 빨간 웅덩이 보이시죠? 여기가 세력들이 본격적으로 매집을 하는 구간이에요. 여기 처음 시작 가격이 이만 오천 원이거든요. 그 뒤로 만 이천오백 원까지 내려왔지만 삼만 팔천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게 바로 세력 매집가를 계산하는 식인데요. 여기 close에 이만 오천 원을 넣으면 돼요. 자, 이만 오천 원을 넣게 되면 수치가 바뀌게 될 건데 추가 매수 가격과 목표 가격이 나오죠. 여기 보시면요, 삼만 팔천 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고 그 뒤로 이렇게 조정을 보인 겁니다. 세력들의 매집으로 올라가는 주식은 결코 손절을 할 필요 없습니다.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하면 괜찮아요. 이 차 매수 가격도 주고 올라갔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수익을 뽑아낼 수가 있었겠죠. 자, 그리고 세력들의 손바뀜이 나올 때 자, 쓰이는 계산식이 있는데 여기 실제로 구천육백 원에서 바닥을 잡고 삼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다가 만 오천 원으로 이렇게 올라간 거거든요. 이것도 계산식으로 산출이 돼요. 자, 바로 여기에 파동의 시작점을 넣으면 되거든요. 제가 하나씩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구천육백 원을 넣고 고점 삼만 오천 원 넣고 만 오천팔백 원을 딱 넣게 되는 순간 수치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 뒤로 정확하게 사만 삼천구백 원을 갖다가 조정을 받았을 때 이만 천칠백 원에서 눌림목을 완성을 하고 올라간 거예요. 여기 보시면요, 알파 가격 그대로 왔습니다. 목표가 사만 삼천구백오십 원 근처 왔고 이만 이천 원대 눌림목 완성되는 구간에서 정확하게 디딘 거죠. 자, 지금 보시는 세력 매집 목표가 계산식이 있다라고 하면은 적중률 구십구 퍼센트라서 수익 보는 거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두산에너빌리티 주가 움직임 괜찮죠? 꾸준히 상승하는데 상승장에서도 핵심은 세력 스케줄 목표가입니다. 이게 없으면은 사실 수익 보는 거 쉽지 않거든요. 왜냐, 결과는 정해져 있습니다. 세력들은 주가를 한번 움직이잖아요. 거기에 상응하는 조정을 크게 줍니다. 그리고 조정을 안 준다 싶으면은 육 개월, 칠 개월을 가격을 딱 잡아놔요. 그러다가 느닷없이 튀어버리거든요. 눌림목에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하는 순간 역시 올라가는 거 바라만 볼 수밖에 없죠. 저도 엄청 당했습니다. 예전에 뭐 한 번, 두 번 당했을 때는 수업료 냈다 생각하고 참았거든요. 공부도 다시 열심히 하고. 근데 이게 반복이 되니까 진짜 답이 없고 눈물이 나더라고요. 여러분들은 이제 더 이상 눈물 흘리실 필요 없어요. 두산에너빌리티가 날짜를 받아놨습니다. 고급 정보인데 무슨 날짜냐 하면은 세력 스케줄 목표가에 나와 있는 이 숫자를 찍으러 가는 날이 정해졌어요. 그러면 이 날에는 우리가 반드시 목표가 체크하고 꼭 대응을 해줘야 됩니다. 이 대응이 늦어지는 순간 진짜 큰 고통이 따라와요.
예전에 전기차 테마로 스물여덟 배 움직였던 에코프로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자, 에코프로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만 천 원을 찍었었는데 그때 세력 매집 단가가 만 삼천 원부터 시작되었거든요. 그리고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삼십만 원 정확하게 도달을 했습니다. 삼십 배 가까운 상승을 보였죠. 자, 그리고 삼십만 원 찍었을 때 제가 이 기사도 보내드렸거든요. 한 시간 만에 시가총액 육십조가 증발한다는 거는 세력들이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욕심 부릴 필요가 없다. 자, 이미 이십 배 넘는 수익을 봤기 때문에 우리는 털고 나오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에코프로 어떻게 했어요? 삼십만 원 했던 주가가 삼만 칠천팔백 원으로 떨어진 거예요. 대박이죠. 근데 더 대박인 건 뭐냐? 자, 삼십만 원 찍고 눌림목이 삼만 구천구백 원, 사만 원대. 이날 하루 사만 원 탁 깨지고 삼만 칠천 원 갔다가 자, 십만 원까지 올라온 거거든요. 정확하게 적중을 시킨 거죠. 이게 바로 진짜 정보의 힘입니다. 이걸 모르면 안정적인 수익이 나오지 않아요. 제가 늘 걱정하는 부분이 바로 이거예요. 진짜 제대로 된 정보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디가 시작이고 끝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살짝 내려왔을 때 다시 올라가겠지 하고 잡는 순간 밑으로 빠져버리죠. 차트 고꾸라지는 거 보고 딱 던졌는데 결과는 늦었습니다. 얼마 안 빠진 것 같지만 월봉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절대 혼자서 시장하고 싸우시면 안 돼요. 그리고 느낌이 이상한데 버티는 거 있잖아요. 이거 더 더 더 안 됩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소통방에서 세력 스케줄 그리고 고급 정보로 계좌 수익률 늘려나가고 계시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고점에서 탈출할 수 있는 이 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이러니 주식 투자가 즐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소통방 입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이구 팔팔삼일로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직접 연락드리고 도와드릴 겁니다. 앞으로 고점에서 물려가지고 고생하는 일 없게 되실 거고요. 무엇보다 여덟 배, 이십 배 이렇게 수익 나면 반드시 챙기게 해드립니다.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언제든 편하실 때 연락 주시면 돼요. 소통방에서는 단기 급등주 이걸로도 재미를 보고 있어요. 보통 수급이 몰려서 올라가게 되면 여기는 이 차트에 다 걸립니다. 회색선이 일 차 목표가고요. 주황색이 이 차 목표가, 삼 차가 파란색 목표가인데 큐라클도 이 삼천구백 원 부근에서 공략을 해가지고 어김없이 삼 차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이 목표가는 세력들이 합의한 단가이기 때문에 무조건 챙겨야 돼요. 지나보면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하게 대응을 했죠. 그리고 우린 피티에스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두 번 정도 움직임을 줬습니다. 깔끔했죠. 그런데 역시 합의된 목표가에서 고점을 만들고 빠졌거든요. 일주일도 안 돼가지고 육십 퍼센트 재미를 봤는데 단순하게 계산기를 두들겨 봐도 한 달이면 이백오십 퍼센트고 일 년이면은 계산 안 해도 다들 아실 거예요. 자, 그리고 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단타도 시작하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시작을 했는데요. 남프로 최강 단타 신호 딱 하나만 보면 돼요. 여기 주황색 다이아몬드 보이시죠? 화면을 확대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이거예요. 지금 보시는 차트는 제가 주로 활용하는 단타 차트인데 아홉 시 오 분 딱 개장하고 오 분 만에 이 다이아몬드 신호가 나오는 종목만 딱 건드리면은 순간적으로 움직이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신호가 나오게 되면요, 순간적으로 거래가 터지면서 확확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이것도 역시 세력 시나리오로 다 시작하고 마무리를 하게 됩니다. 뉴스 그런 거 없어요. 다이아몬드 이 신호가 진짜 신호입니다. 오늘 상승률 상위 종목들 한번 돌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파라텍시스 어떻습니까? 오늘 가격 제한폭까지 움직였는데 아홉 시 오 분에 딱 다이아몬드 트자마자 어떻게 상한가 바로 직행을 했죠. 적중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역시 앞에서 살펴봤던 일동제약 다이아몬드 나오자마자 어제도 급등, 오늘도 급등 역시 성공했고요. 자, 그리고 이뮨온시아도 최근 바이오 쪽으로 괜찮게 움직이는데 어제 다이아몬드 신호가 떴거든요. 거기서부터 살짝 숨고른 다음에 바로 튀어버리죠. 역시 거래가 실리면서 적중을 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소통방 분위기가 막 좋다 못해서 뜨거워요. 계란이 완전히 뭐 삶은 게 아니고 후라이가 될 정도인데 분위기 이 정도면은 성과 당연히 좋죠. 소통방에서는 매일 그리고 매주 이렇게 공략을 하면서 재미를 보고 계시는데, 소통방에 나 들어가기 전에 한 종목이라도 먼저 시험 삼아 수익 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두산에너빌리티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매주 매일 공략하는 단기 급등주 단타 한 종목 선별해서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 소통방 입장 전에 한번 결과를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부터 주식 상품 하나 드릴 건데 지금까지 제 영상이 마음에 든다 그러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올라가다 보니까 빚내서 주식을 했는데 망한 거 아닌가, 외국인들 다 던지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나오죠. 걱정이 되실 수 있는데 사실 주가가 올라가면 이런 기사들은 항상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봐야 될 게 증권시장의 엘리트라고 하죠. 리서치 센터장들은 제조업 말고 지금은 테크 기업에 장기 투자하는 게 내 계좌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다. 공식적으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게 긴가민가 하실 수 있는데 결국에는 이럴 때일수록 제대로 된 정보가 필요하죠. 그래서 지금부터 이 주식 설명드릴 건데 이 주식은 차트로 설명을 할 수 있는 주식이 아니에요. 세력들이 직접 잡고 움직이고 있는 주식이거든요. 주목해야 될 게 뭐냐, 내년에 한국 증시를 이끌 수 있는 주도주가 될 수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은 오십일 퍼센트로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는데 유통 주식 비율이 올라가고 있어요. 한마디로 유통되는 주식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거죠. 회전을 빨리 시키는 이유는 그들이 물량을 잡아가고 있다는 뜻이거든요. 왜 그럴까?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해봤는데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정부가 인증한 국내 유일 핵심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기술들을 갖고 있는 쪽 어떻게 움직이는지 다들 아시죠? 예전에 반도체, 초전도체, 제약, 전기차 기술력을 갖고 있는 기업이 주도주가 되면서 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삼십 배 급등을 했고요. 엄청난 움직임을 보여주죠. 지금 현재 이런 패턴이 그대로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그 기술을 글로벌 특허로 등록을 시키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거의 뭐 독점이죠. 백조 시장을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구조라 이렇게 되면 이익이 증가하면서 엄청난 수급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통령의 뉴스 브리핑 이후 거래가 붙기 시작하는데 아직 시가총액은 여전히 매력적이에요.
자, 한마디로 세력들이 따라 붙었고 움직이고 있다라는 거고, 이런 주식이야말로 부자들이 진짜 몰래 사고 있는 주식입니다. 지금 세력들이 보내고 있는 신호, 일반 투자자들은 대부분 모르고 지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 정보가 없거든요. 그런데 언제 아느냐? 주가를 엄청 띄워놓고 그들이 던지기 직전에 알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면은 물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지금 현재 이 정보를 알게 된다면 제대로 수익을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주식은 급하게 안 잡아도 돼요. 한 달에 막 삼십만 원씩 꾸준히 적금하듯이 잡아가면은 내 계좌를 엄청나게 늘려나갈 수 있습니다. 한 달에 삼십만 원도 좀 귀찮다. 그럴 경우에는 단돈 백만 원이라도 묻어둔다면은 내, 내 계좌가 수천 수억이 될 수도 있거든요. 한마디로 똑같은 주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계좌 수익률은 열 배 아니죠. 백 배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이번에 이 기회를 절대 놓쳐서는 안 되겠죠. 제가 직접 도와드릴 겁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영상에서 공개를 해버리면 수급이 꼬여가지고 진짜 수익 기회가 날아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에 한해서 진짜 수익을 내실 분들만 성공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려서 안내 드릴 거예요. 주식시장은 결코 혼자서 성공할 수 없습니다. 함께 성장하는 곳이죠. 오늘 이 주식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인생의 마지막이 될 수 있는 대박을 줄 수 있습니다. 이 기회 꼭 살려보시길 바랄게요.